수능이 끝났습니다. 저는 이렇게 시험실 감독관을 하고 왔습니다.
저희 그거부터 얘기하고 시작하죠.
뭐요?
지금 우리가 뭘 하고 있는지, 저희가 좀 더 정기적인 컨텐츠를 무엇을 하면 좋을까 고민을 많이 했었어요.
네.
엄마 집에 놀러 갔었는데 그래서 고민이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좋을까 했더니 저희 둘의 강점이 대화 나누는 거를 좋아하니까 그거를 그냥 편하게 컨텐츠로 올려보는 건 어떻겠냐 라고 말씀을 하셔서 너무 좋은 것 같은 거예요. 저희 생각에도. 어떤 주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는 게 우리의 주특기고, 그래서 이걸 정말 다양한 주제, 무궁무진한 주제를 가지고 저희가 한번 그냥 평소 저희가 수다 떨듯이 대화하듯이 하는 거를 찍어서 올려볼까 합니다. 그래서 막 카메라를 보고 막 여러분들 막 이런 게 아니라 그냥 둘이 대화하는 느낌으로 그런 컨텐츠를 한번 꾸준하게 가져가 볼 생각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떤 주제를 하면 좋을까 생각을 해보다가 바로 며칠 전에 수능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그 수능이 끝나고 나면은 뭘 해야 합니까? 라는 질문 많이 받았죠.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나눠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수능이 생각나 이번에? 다시 보고 나서?
사실 <laughs> 수능 관련해서 웃긴 에피소드 있잖아요.
뭐요?
수능 다음날 기억 안 나요?
술 마시고요?
<laughs>
거의 술독에 빠졌다가 온 사람처럼 술 냄새를 풍기면서 선생님 하고서 들어왔던 민혁 씨. 고3 때.
아니, 그때 이야기를 하자면 사실 저는 그 현역 때 수능은 하나도 중요하지 않았었잖아요.
맞아요. 공고는 이미 붙은 거 아니에요? 그때?
그러니까 저는 여름방학에 7월이었나? 그때 필기시험을 보고, 그리고 한 9월 달에 뭐 2박 3일로 2차, 3차 시험을 보러 공사에 직접 가서 받고, 그래서 10월 19일에 최종 합격 발표가 났죠. 그래서 그때 뭐 우선 선발 발표해가지고 10월 19일 날 딱 합격증을 받았어요. 저는 이제 10월 19일부터 이미 끝난 거죠. 수능이 보통 11월 둘째 주 목요일에 보나요? 셋째 주?
네.
둘째 주 목요일 맞죠?
그때까지 그냥 진짜 열심히 놀았어요, 저는. <laughs> 뭐 혼자 노는 거 좋아했으니까 원래도.
음. 음, 음.
그래서 원래 혼자 맞아, 맨날 노래방 갔지.
노래방도 많이 갔나?
맨날 노래방 가서 막 세네 시간씩 <laughs> 노래 부르고.
진짜 노래방을 세네 시간씩 혼자서 간다는 건 대단한 것 같아, 진짜.
학창 시절 때 제일 많이 갔지, 노래방을.
진짜 좋아했잖아.
그래서 수능 날 나는 재밌게 놀고 왔죠. <laughs> 시험장도 그냥 진짜 가벼운 마음으로 갔다가 친구들이랑 도시락 까먹고 친하게 노는 친구들끼리 이제 야, 수능 끝났으면은 술 마셔야 되는 거 아니냐? 어? 술 한번 마셔봐야 되는 거 아니냐? 그래가지고 야, 진짜 많이 마셨습니다 그때. 그 한창 마실 줄도 모르던 나이니까 그냥 막 마시면은 잘 마시는 건 줄 알고 그 다음 날까지 이제 온몸에서 술 냄새 풍길 정도로. 그래서 그렇게 학교를 갔었던 기억이 나죠. 수능 다음 날. 그래서 앞문을 열고 선생님 저 왔어요 하니까.
근데 제가 교탁에 있었는데 앞문이랑 교탁이 이제 좀 거리가 있잖아요. 근데 선생님 좋았어요 하는데 술 냄새가 이렇게 확 이렇게 오는데 <laughs> 제가 <laughs> 살아있다는 게 다행일 정도.
그래서 뭐 혜민이는 수능 때 기억나요?
수능 저도 수시 1차로 붙어가지고 이미 합격을 한 상태여서 저희는 그때 최저가 없었어요, 심지어. 그래서
아무 의미 없었던 거예요.
근데 친구들이 이제 열심히 했으니까 나는 거기서 조금이라도 더 낮은 점수를 받아서 얘네들한테 도움을 줘야겠다 해서 저도 가서 잘 자고 밥 잘 먹고 그러고 왔어요.
그리고 뭐 어디 놀러 가거나 그러진 않았나?
그랬던 것 같아요. 그냥 되게 좀 아쉬워요. 그래서 수능이 끝나고 내가 뭔가를 막 일탈을 해보던지 막 이런 게 없었던 것 같아서 좀 아쉬워요.
그래서 오늘 처음에 이 이야기를 하려고 했던 이유가 수능을 본, 그러니까 저희 팔로워분들 중에서 고3 혹은 N수생이신 분들이 꽤 많으시잖아요.
음,
그래가지고 수능 끝났는데 뭘 하면 좋을까요? 뭘 해야 하나요? 라는 질문을 많이 받았거든요. 그래서 그 대화 질문을 듣고 저랑 혜민이랑 둘이 거의 처음으로 했었던 말이, 수능을 보기 전까지 그렇게 뭔가를 틀이 정해져 있잖아요. 수학 해야 되고 국어 해야 되고 영어 해야 되고 탐구 해야 되고 그 틀에 박힌 생활을 1년 혹은 그 2년, 3년을 해오던 사람들이다 보니 끝나고 나면은 갑자기 뭐 해야 되지?
맞아. 맞아.
약간 이런 것 같아요.
맞아. 허무하지, 뭔가.
그치? 허무한 기분은 충분히 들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저는 그분들께 전달하고 싶은 말이 뭘 하지 않아도 된다. 뭘 해야 될 필요 없다.
음,
수능 끝났는데 이제는 뭘 해야 하나요?
맞아.
의무적인 표현이잖아요. 머스트 표현이잖아요.
그 책을 읽어야 하나요?
무슨 책을 읽어야 하나요?
무슨 책을 읽어야 하나요?
사실 뭘 그렇게 하려고 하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저희가 만약에
근데 무슨 느낌인지는 이해되지. 무슨 마음인지는.
불안한 거지. 자기가 지금까지 해오던 게 있는데 갑자기 무 없을 무자가 된 것 같으니까 불안한 건데 그럴 때일수록 이제 자기 자신을 잘 돌아봐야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어요.
아, 그래서 내가 진짜 하고 싶은 말이 있는데 이게 막 한국 사회를 막 비판하려고 그런 느낌이라기보다 그냥 내 느낀 바에 의하면 나는 한국에서도 살아봤고 독일에서도 살아봤잖아. 근데 이제 한국에서 살 때는 막 진짜 바쁘게 살아야 되잖아.
맞아.
몇 시부터 몇 시까지 뭐 해야 되고 만약에 막 두세 시간 그냥 퍼질러서 놀았어. 그러면 약간 뒤처지는 기분 들고 아, 이 시간에 누구누구는 뭐 수학 뭐 더 풀었겠지.
맞아.
그 들었겠지.
강의를 들었겠지.
뭐 혹은 이제 성인의 경우라면 뭐 어떤 자기 개발을 했겠지. 뭐 운동을 했겠지.
운동을 했겠지.
막 이런 생각이 계속 꼬리를 물고 그냥 맘 편히 쉰다라는 개념이 사실 한국에서는 없는 것 같아. 잘 못 느끼는 것 같아.
맞아.
근데 내가 독일에서 살았을 때는 주변 사람들 대부분이 뭔가에 쫓기질 않는 거야. 전체적으로 내가 느낀 주위 사람들 이야기도 많이 나눠보고 해보면은 그렇게 인생을 바쁘게 살 필요가 있나? 라는 거지. 근데 이거를 내가 막 한국이 문제다라고 하고 싶은 얘기는 또 아닌 게 독일에서처럼 주변 여유롭게 산다고 해서 뭔가 보장되는 게 사실 없는 것 같긴 해.
그렇지.
근데 이제 독일은 그 뭐 복지 국가라고 알려져 있듯이 그러니까 뭔가 엄청 치열하게 막 스펙 쌓고 뭐 순위 줄 세우기 안 해도 그래도 막 직업 교육 받고 뭐 살 수 있는 거지 뭔가.
막 그 지붕 고치는 사람도 그걸 고치면서 그냥 살 수 있는 정도가 된다는 거지, 여보는.
음. 독일에서는 기술자에 대한 그 대우가 엄청 높아가지고 지붕 청소, 막 굴뚝 청소 하는 것도 기술이잖아 어쨌든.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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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런 기술을 가진 사람은 진짜 막 억대 연봉 정말 잘 벌. 그러니까 독일은 특히나 기술자에 대한 대우가 높아.
어,
그래서 대학 진학률이 내가 알기로는 한 20% 30%밖에 안 되는 걸로 알거든.
그렇구나. 아, 음,
그러니까 대학은 정말 정말 말 그대로 학문을 공부하고 싶은 사람이 가는 곳이 그런 기관이 대학인 거고 대부분 70% 80%는 그 직업 교육을 받지.
음, <clears throat>
나는 그거를 보면서 그 학생들은 진짜 하루 일과가 너무 너무 뭐라 그렇게 행복해 보여. 그러니까 막 9시까지 학교 널널하게 갔다가 학교에서도 우리 나이로는 고3, 고2 이래도 막 한 한두 시면 끝나.
어, 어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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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가 알기로는.
음, 음,
그러고 나서 뭐 학원 그런 거 없을 거 아니야.
음, 음.
거긴 독일은 학원 그런 거 없이 그냥 축구하고 싶으면 축구하고 뭐 책 읽고 싶으면 책 읽고 도서관 뭐 공원 너무 좋잖아.
하, 아, 음,
산책하고 그런 식으로 보내는 거야. 근데 그래도 그 만약에 한국에서는 고등학교 1, 2, 3학년들이 뭐 학원 왜 안 가?
음. 절대 못 보내지, 그렇게.
뭐 너 수능 준비 안 해?
맞아.
이러잖아. 근데 그게 아닐 수가 있는 게 고등학교에는 이제 기본적으로 뭔가 직업 교육 같은 걸 받을 수 있는 기회가 있어. 그래서 그 관련된 자기가 관심 있는 회사나 직업 이런 것들에 대한 인턴십을 교육 과정에 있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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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가지고 내 동생 있잖아, 민솔이도 어떤 회사에 인턴십 갔었어. 그게 의무라서.
어, 어.
그래서 그 기간에는 학교를 안 나오고 그 회사로 출근을 해.
근데 나 궁금한 거 있어. 그러니까 우리 학교 요새 애들을 보면은 이제 막 금쪽이들이나 아니면은 선생님한테 나 그런 영상을 본 적 있거든. 초등학생이 선생님한테 어, 내가 뭐 했어? 말하면서 그냥 담임 선생님이 말을 하는데도 어, 아니야. 막 뭐 이렇게 선생님이 수업을 하는 도중에도 그렇게 얘기를 하는 애들이 있더라고. 근데 나는 이제 생각할 때 그런 애들이 사실 그 한국 사회가 주는 스트레스 그리고 학업적 부담 이런 것들을 또 부모님들을 통해서 걔네들이 얻었기 때문에 뭔가 잘못된 게 이렇게 표출이 되는 게 아닌가 그렇게 싶어서 혹시 독일에는 애들이 막 선생님한테 막 진짜 이렇게 막 응 아니야 막 선생님 대들고 막 혹은 소리를 지르는 아 막 소리를 지르는 이런 애들이 있나?
그러니까 뭐 예의 바르지 않은 게 있냐? 음. 아, 있긴 있지, 분명히. 그런 애들이 없는 사회는 내가 봤을 때는 없을 것 같아. 내 동생이 거기서 중학교 과정을 다녔으니까 독일에서 직접 학교를 다녔었으니까 얘기를 들어보면은 분명히 반항하는 애들도 있고 그런데 내 생각에도 아무래도 한국에서 학생들이 스트레스 지수가 훨씬 높지 않나. 그건 내 사실 이건 내 의견이 아니라 지표로도 나와 있잖아. 한국 학생의 스트레스 지수가 OECD 국가 중 최고다 이런 게 지표적으로도 나와 있으니까 통계적으로도 그런 영향이 분명히 있겠지.
맞아, 맞아, 맞아. 음,
없지 않아. 그래서 나는 희망하는 것, 내가 희망하는 모습은 그냥 독일처럼 좋은 거는 난 배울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해서 한국 학생들이 너무 스트레스 받는 환경, 수능 하나에 막 목매는 그런 상황보다는 정말로 자기가 하고 싶은 게 뭔지 충분히 고민할 시간을 좀 더 주고 막 너무 스트레스를 받지 않아도 행복하게 뭐 삶을 영위해 나갈 수 있는 사회가 좋은 사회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맞아. 아, 근데 진짜 그거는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뭔가 사회가 바뀌어야 되잖아.
그러니까 쉽지가 않지 사실.
쉽지 않아. 그게 진짜 경제, 사회 막 다 얽혀있는 문제다 보니.
그래서 아무튼 오늘 이야기의 마무리를 좀 지어보자면 수능 끝나고 뭘 해야 되나요? 라고 만약에 물으신다면 일단은 그냥 아무것도 하지 말아보세요 라고 말을 하고 싶다.
음,
응? 마무리. 혹은 이때만이라도 그 학창시절 때 못했던 거를 좀 마음껏 해봐라.
음. 저는 약간 후회되는 게 라섹이랑 라식 같은 거를 하고 싶었어요.
맞아요. 할 말 있잖아요.
근데 무서워가지고 그때 20살 그 당시에는 안 했었는데 제가 이제 눈을 이렇게 비비는 습관이 있었는데 그게 이제 나이가 많이 들면서 쌓여온 거예요. 그래서 눈의 모양이, 안구의 모양이 진짜 이렇게 산처럼 이렇게 솟았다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하면 <laughs> 산처럼 솟아서 더 이상 라섹, 라식 안 되고 렌즈 삽입술만 되는데 렌즈 삽입술도 부작용이 크고 이제 노안이 오기 시작하면 결국은 다 또 빼야 된다. 그래서 저는 뭔가 라식, 라섹에 대해서 고민이 있으신 분들은 차라리 어렸을 때 잘 잡아놓으면 그게 되게 만족감이 되게 높다고 하니까 안경을 평생 이제 써왔던 사람들은 그 기간에 한번 해보는 것도 나는 괜찮을 것 같고 병원을 잘 알아봐가지고 검사라도 한번 받아보시기를. 그리고 머리 스타일 같은 것도 뭔가 내가 평상시에 해보지 못했던 막 빨간색을 해보고 싶었다 아니면은 분홍 색깔, 막 보라 색깔을 해보고 싶었다 그러면 그때 해보는 거고, 여행을 가고 싶었다 그러면은 일단 부모님께 말씀을 진지하게 드려서 제가 어떻게든 갚겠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지원을 미리 받아서 한번 가보는 것도 난 좋고, 그리고 워킹홀리데이 간 친구들도 있어요.
음, 음. 맞아. 그리고 맞아, 맞아.
응. 그러니까 아예 나는 대학을 포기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그냥 워킹홀리데이를 떠나버린 거야.
아, 그러니까 내년에 졸업하고, 아, 그것도 좋죠.
어, 어.
맞아.
음,
저도 독일에서 그 게스트하우스를 운영을 했었는데 지금도 아버지가 하고 계시고 거기 보면은 진짜 20살짜리 어린 학생 워킹 홀리데이로 많이 와.
음, 음, 음. 와? 어, 워킹홀리데이 와? 어, 그럼 그만두고 다? 안 하고?
그치, 그치. 대학 안 가고 아니면 대학 중간에 휴학하고 워킹 홀리데이 오는 친구들도 많고
어, 어떻게, 뭐 해?
와가지고 진짜 그냥 우리 게스트하우스에 취직해가지고 알바하고 아니면 뭐 카페 취직해서 알바하면서 해외 생활을 해보는 거지.
아,
근데 그런 친구들이 정말 많이 오거든요.
음, 너무 부럽다.
괜찮죠, 괜찮죠.
<laughs> 너무 용기 있어.
음,
예, 나는 영어를 이제, 영어를 못하니까 내가 스스로가 용기가 없었고, 그러니까 영어를, 수능 영어는 맨날 1등급을 받았어도 그걸 말로 이게 얘기하려면 항상 내 안에 완벽해야 된다라는 생각 때문에 말을 못 꺼내는 거야.
음,
나는 차라리 milk, give, 막, me, 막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 내가 원하는 것부터 막 말하기 시작하면은 대화가 되니까 늘었을 텐데, 막 I want milk, 막 뭐 어쩌고저쩌고 cup of milk 막 이러면서 막 이렇게 얘기를 해야지만 해야 되는데 내가 그 생각이 안 나니까 그게 힘들었는데 여러분들 도전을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맞아. 완벽한 문장을 그러니까 딱 한마디로 정리를 해보자면 하고 싶은 걸 해봐라.
어렸을 때. 아, 하고 싶은 걸 해봐라.
부담 갖지 마라. 그리고 뭘 해야 되나요? 라고 막 스트레스 받으면서 고민하시는 분들 일단 아무것도 하지 마세요.
그러면 뭔가 하고 싶은 게 생길 수 있어.
맞아.
마음속에.
누워 계세요.
어.
<laughs> 그래도 그동안 마음 편히 누워있지도 못했잖아. 우리 잠자는 것도.
사실 지금 우리가 가장 원하는 게 마음껏 누워있긴데.
<laughs> 진짜 늦게 일어나고 싶다고.
늦잠도 자.
피곤할 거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여러분들이 한번 들어보시고 이런 주제를 다뤘으면 좋겠다 하는 것들이 혹시나 있으시다면은 댓글로도 적어주시면 저희가 그런 주제를 가지고 서로 얘기를 나눠보는 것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뭐 저희 둘이 수다 떠는 것만으로도 주제는 넘쳐나지만 <laughs> 혹시나 원하시는 게 있을 수도 있으니까
너무 말이 길어져. 몇 분 찍은 거야, 우리?
여기까지.